너희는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구 절. 할렐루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마라톤 경기를 보신 적이 있습니까? 출발 총성과 함께 힘차게 달려나간 선수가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갑자기 뒤로 돌아 역주행을 한다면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혹은 최신형 스마트폰을 선물 받았는데 그것을 냄비 받침으로만 쓰고 있다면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을 향해 바로 이런 안타까움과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외치는 바울의 심정을 통해 오늘 우리 신앙의 현주소를 점검하고 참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을 어리석다고 책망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처음에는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성령의 감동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거짓 교사들의 꾀에 빠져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받아야 한다는 율법주의로 돌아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뼈아픈 질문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라며 눈물 흘렸는데 신앙생활의 연수가 쌓일수록 은혜는 사라지고 내가 교회에서 얼마나 봉사했는데 내 직분이 뭔데 하며 자신의 공로와 행위를 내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마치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우리의 행위 때문이 아니라 오직 믿음 때문임을 논증하기 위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예로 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받은 것은 율법이 생기기도 훨씬 전 하나님을 믿었을 때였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가 진짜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아브라함의 복을 함께 받는 자입니다. 반대로 율법의 행위에 의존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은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아흔아홉 가지를 잘 지키다가도 한 가지를 어기면 범법자가 됩니다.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육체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의 힘으로 의로워질 수 없는 저주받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복음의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삼 절 말씀을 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라는 나무에 달려 죽으신 것은 단순히 육체의 고통을 당하신 것이 아닙니다. 신명기 말씀대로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은 바로 내가 받아야 할 율법의 저주를 대신 뒤집어 쓰신 것입니다. 이것이 속량입니다.
값을 대신 치르고 노예를 해방시켜주는 것입니다. 이 위대한 교환 덕분에 우리는 저주에서 벗어나 아브라함의 복, 곧 성령의 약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필요 없는 것입니까? 라는 질문이 생깁니다. 바울은 율법의 기능을 초등교사 개역 한글 몽학선생에 비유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초등교사 파이다고고스는 주인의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학교에 데려다주고 예절을 가르치며 엄격하게 훈육하던 가정교사 노예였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여 아, 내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나에게는 구원자가 필요하구나. 라고 탄식하며 예수 그리스도께로 달려가게 만드는 안내자 역할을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믿음이 왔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초등교사 밑에 있는 어린아이가 아닙니다. 이십육 절의 선언을 들으십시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우리는 종이 아니라 상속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차별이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사회에서 결코 하나 될 수 없었던 인종, 신분, 성별의 장벽이 복음 안에서 무너졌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신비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무언가 내가 해야만 하나님이 사랑해 주실 것 같고 내 공로가 있어야 떳떳할 것 같은 착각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저주를 끊으시고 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끝까지 성령 안에서 믿음으로 걸어가십시오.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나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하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조건으로 서로를 판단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됨을 누리십시오. 오늘 하루도 율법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고 복음이 주는 참된 자유와 기쁨을 만끽하는 하나님의 상속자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율법의 저주 아래에서 건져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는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처럼 십자가의 은혜를 잊고 나의 공로와 행위로 하나님 앞에 서려 할 때가 있었습니다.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려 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율법의 종이 아니라 믿음의 자녀요 약속의 유업을 이을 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차별의 벽이 무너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